다시 오지 마라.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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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어지러워 비틀비틀 트위스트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따라와.
자, 우리 불타는트롯맨 탑 세븐 콘서트에서만 함께할 수 있는 바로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는 시간입니다. 이름하여 뭔가요? 댄스! 아, 이 댄스 타임은 진짜 저희보다 여러분들이 힘써 주셔야 됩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는 이미 우리 정예부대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먼저 한번 가볼까요?
네. 댄스.
바로 첫 번째 주인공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야, 뽑기 너무 어렵다.
자, 갑니다. 첫 번째 주인공 비춰 주세요.
자, 어느 분일까요?
누군가 누군가 누군지.
대망의 첫 번째 대망.
오!
오!
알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자, one, 아, one, two, three.
아, two!
아, 감사합니다.
이거 어, 어디서
어디서 봤지?
옛날 춤입니다.
옛날 춤이에요?
이거 고양, 고양이 춤 같기도 하고요.
어.
어, 고양이 춤 같다.
요즘 걸로 하죠.
그런가?
레트로, 레트로.
아니 사실 어 제가 이거는 한번 기회를 주고 싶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어 마지막 날인 만큼 저희 해외 스태프분들이 저희 어딘가 나온다 그랬어요.
네. 네네.
아, 정말요?
어, 그래요?
저희는 계속 수도 없이 봤거든요.
어디 있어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저기 보이시죠?
자, 소리, 소리 보인다, 소리. 저기 탈색, 탈색하신 두 분
저기
오늘 예민이 생파잖아요.
계십니다.
자, 금발머리.
자, 금발머리
우리
금발
저분.
금발머리 자매.
둘! 두 모른 척 하지 마! 모른 척 하지 마!
혼내, 혼나는데. 자, 오늘 그 가운데 있는 친구 성민이가 정말 열심히.
보이시나요? 한번 비춰주세요.
멋지, 오, 좋았어, 좋았어.
비춰줘.
좋았어. 자, 예민아 한번 가보자. 자, one, two, one, two, three.
사실 저희가 무대 할 때 맨날 뒤에서 저러고 있거든요.
아니, 근데 왜 하필 앞에 저렇게 다 서 계시는데 그 뒤에 그 굳이 거기 있겠다고.
얼마나 하고 싶었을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자, 이런 식으로 함께 하면 됩니다.
아, 너무 고생, 고생하셨어요.
자, 두 번째 주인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인공 비춰 주세요.
주세요.
자, 어느 분인가요?
어딘가요? 어딘가요? 두 번째 어디로 가나요?
어느 분으로 할까요? 어느 분?
아하.
어!
어, 여기, 여기 계셨어요.
여기 여기 하시던 분.
어, 병아리.
어? 네, 여기. 어, 병아리.
병아리. 알겠습니다.
아니, 왜 화를 내고 계세요?
일어서 주세요.
어, 아, 계세요. 왜 화를 내고 계세요?
일어서 주세요.
오!
아, 옆이 대신하겠다.
아, 아 옆에, 옆에 계시.
알겠습니다. 자, one, 아, two, 아, one, two.
아, 나는 아니다. 아니, 소신적이 어디 계셨어?
꼭지점 댄스입니다.
야.
꼭지점 댄스. 와, 약간 태국 춤을 연상케 하기도 합니다.
재밌네요, 재밌네요. 자, 이번에는 뭐 남성분들 중에서 한 분을 좀 뽑을까 하는데 갑자기 남성분들이 지금까지 다 웃고 계시던 분들이 표정들이 다, 다 안 좋아지셨어요.
야.
자, 남성, 어, 지원자,
바로 일어섰어요.
지원자 이렇게 많, 역시 정예대원 맞네요.
지원자가 많습니다.
야, 특공대 맞아, 맞아.
자, 그러면,
어, 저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시고.
그러면 그 남성분 두 분 계시는데 이쪽에서 뭐 일어설 남성 없으세요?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지금 고개를 너무 숙이고 계시는데요?
야, 질 수 없다. 질 수 없다. 여기 남성분 없어요?
어, 남성, 남성.
없어지셨어요. 자, 그럼 일단 이 두 분,
없어졌어.
어우, 저기 난리 나시는데?
네. 자,
두 번 돌려서 한 번씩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여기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이쪽으로 갑니다.
먼저 가운데 먼저 시작해 주시고 그 다음에 받아주시면 됩니다.
네.
자, 갑니다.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자, 넘어갑니다. 두 번째. 자, 갑니다. 맞습니다. One, two.
아, 우리 형님 뒤늦게 발동 걸리셨네요.
제가 봤을 때 그 방금 남성분 했을 때 그냥 일어나신 것 같아요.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면서. 아, 한번 다시 개인 무대를 드릴까요?
드려요, 드려요.
드려야죠.
네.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아, 아니, 잠깐만. 뭔가, 뭔가 소통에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앞에 계신 분이 막 추, 그리고 저 남성분은 아직도 추고 계세요.
그러니까요. 야, 최고시다, 진짜.
아, 어우.
아, 재밌네요.
자, 오늘 이 층, 아,
이 층, 이 층, 이 층. 삼 층도 있고요. 이 층, 삼 층 가야죠.
이 층은, 이 층은 너무 한 가족 같아 보여서 저희의 춤 있죠? 그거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 같이.
다 같이. 아시겠죠? 저희가 앞에서 해드릴게요. 자, 갑니다. One, two, 아, one, two, three. 아, 좋아요. 자, 저희가 방금 춘 거를 우리 다 같이 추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갑니다.
우리 정예 대원들 기대가 되네요.
자, 이제는 카메라 안 잡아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마음껏 추셔도 됩니다.
네.
갑니다. 여러분들은 왼쪽으로 먼저 가시면 됩니다.
우리만 기억하고 있을게요. 마음껏 주셔도 돼요.
네. 자, one, two, one, tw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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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정말 열정적.